궁금한 거 보는 중. 오, 맞다. 생일 현수막. 맞아, 맞아, 맞아. 이거 맞아. 제가 저번에 이렇게 생일 때 현수막 뭐 그거 해주셨다고 해가지고 진짜 감사, 감사, 진짜 감사. 제 방에 있다! 제 방에 있죠. 저기다 넣어놨다. 잘 넣어놨지. 이거 나한테 있다. 제가 가지고 있다. 어때요? 음. 큐붕이 모자 이런 거 만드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. 이렇게 팬 중에 진짜 금손이야. 이거 보여요? 캔배지 이거? 천 개를 만드셨대요. 천 개! 어떻게 만들었냐 하니 이렇게 보여요? 저기다가 저걸 넣어. 그 다음에 위에 투명한 걸 넣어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옆으로 옮겨서 꽝 찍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찍어요. 뒤, 뒤에 저거 달아야 되니까. 네. 잘 맞춰주고 저렇게 해서 꽝 찍어요. 그렇게 하면 하나가 완성이에요. 진짜 대박 아니에요, 진짜로? 가내수공업이었다니까요, 이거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막 다는 것도 보고 가지고 있는 거 진짜 여기저기 다 나눠줬대요. 나중에 후기들 보니까 이거 <laughs> 세 개 받았다는 사람도 있고 <laughs> 엄청 많이 되지 않았을까요? 나란 존재. 네, 아 너무 기사라. 이런 거 뭐 오프라인에서 해주는 거 보죠. 아 기가 너무, 아 어깨 이만큼 올라갔다니까 이게 진짜. 우리 큐도 이만큼이나 어? 이만치 그냥 어깨 그냥 나. 작년에 쓰던 고무밴드 척이 있다고요? 죄송합니다. 손목에 있었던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? 죄송합니다. <laughs> 지금 기억하니까 되지 않았을까요? 왜냐 어떻게 하냐면요. 그 애장품 당첨됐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예! 하면서 그 이 손을 이렇게 하고 예! 하면서 이게 보여요? 내 애장품 못 깼다고 칠십육만 원을 박았어요! 이게 몇 장이야 지금? 그냥 만 원당 하나 했던가 그, 그랬던 것 같은데. 거리를 좀 둘까? 이게 뭐예요? 이게 무슨 짓이야? 내 향수는 여기가 아니었잖아. 이거 그럼 어떻게 설명할 건데? <laughs> 이거, 이거는요!
이 변태는요! 이 이변태는요! 아니, 멀쩡한 세상에서 왜 그러는 거야, 정말! 이 이변태는, 이변태는요! <coughs> 네, 근데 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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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깃에, 여기 옷깃에 해, 그, 해놨다고 했는데, <laughs> 진짜 미쳤나봐. 저봐, 이 기왕 보면 카라에 뿌려놨는데, 왜 코박죽을 이상한 곳에 하냐고요? 와!